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앞에 OPPO Ace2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기에서 배경화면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설정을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서 개인화 옵션을 찾아야 해요. 그럼 탭해볼까요? 이제 배경화면을 탭해야 해요. 보시다시피 여기에서 배경화면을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 앨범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미리 설치된 정적 및 라이브 배경화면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앨범과 온라인 배경화면이 있습니다. 이 온라인 배경화면은 인터넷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 보기를 확인하려면 특정 배경화면을 탭하면 돼요. 탭해서 마음에 드는지 확인한 다음 간단히 적용을 탭하면 됩니다. 이제 어디에 설정할지 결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홈 화면으로 설정할 때 보통 잠금 화면도 따로 설정할 수 있어요. 둘, 선택할게요. 이제 돌아가면 배경화면이 성공적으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.